오늘의 명언입니다. 삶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지만 그 안에서도 항상 의미를 찾을 수 있다. 빅터 프랭클. 살다 보면 모든 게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가 다르고 마음과 현실이 어긋날 때 허무함이 밀려오지요. 하지만 이 명언은 알려줍니다. 삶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그 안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. 원하는 길이 막혀도 그건 더 나은 길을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결국 모든 경험은 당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. 당신이 지금 겪는 어려움도 나중엔 반드시 이유가 됩니다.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순간에도 삶은 여전히 당신 편입니다. 조급해하지 말고 조용히 한 걸음씩 걸어가세요. 그 길 끝에는 분명 당신이 바라던 모습보다 더 단단한 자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